가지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에 좋은 음식인 가지에도 최고의 궁합인 식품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가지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가지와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상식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시고 건강한 상식 많이 소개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최고의 건강정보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먹을 때 딱 한 가지 식재료만 섭취하지 않습니다. 하나의 요리에도 서로의 맛과 영양을 보완하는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있지요. 그런데 맛의 궁합이 좋다고 영양 성분의 궁합까지 좋은 것은 아닙니다. 나쁜 궁합의 음식을 함께 드시면 오히려 몸을 해치고 심지어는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지요. 자연에서 나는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들을 잘 알고 모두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항상 건강한 상식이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기력 회복을 위한 최고의 음식 가지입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인이 가장 싫어하는 채소 일 위가 바로 가지라고 하는데요. 보라 색깔의 채소와 과일이 몸에 좋은 것은 잘 알고 있지만 물렁한 식감과 특유의 향 때문에 가지는 언제나 호불호가 갈리는 식재료 중 하나이지요. 하지만 알고 보면 가지는 정말 꼭 챙겨 드셔야 하는 매력 만점 식재료랍니다. 가지의 찬 성질 때문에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 챙겨 드시면 몸에 가득한 열을 낮춰주지요. 특히 요즘같이 무더위가 기승을 부려 체력이 떨어지는 계절에는 보양식보다도 먼저 가지를 챙겨 드셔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가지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가지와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음식 세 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음식 세 가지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지와 함께 드시면 건강에 최악인 음식은 바로 오이입니다. 깜짝 놀라지 않으셨나요? 요즘 날이 더워 가지와 오이를 함께 냉국으로 시원하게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다이어트를 위해 함께 챙겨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평소에 몸이 차가운 분들은 가지와 오이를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가지는 기본적으로 성질이 무척이나 차갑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날 열을 내려줄 뿐만 아니라 몸이 뜨거우신 분들의 열독을 풀어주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또한 이렇게 차가운 성질은 염증 치료에 매우 효과적인데요. 몸속에 화끈거리는 염증을 가지의 차가운 성질이 얼음찜질을 해주듯이 진정시켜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관절염과 같이 염증으로 인한 만성적인 질병 치료에 가지가 매우 효과적으로 활용되고 있지요. 여기서 집중!
하지만 이렇게 가지의 찬 성질은 수족냉증이 있거나 몸이 찬 분들께는 오히려 독이 됩니다. 심지어 같은 찬 성분인 오이와 함께 드시면 몸을 과하게 차갑게 만들게 되어 소화불량과 복통 그리고 냉증을 자주 유발하게 되지요. 이렇게 몸이 차면 심장의 혈류량이 떨어지고 혈액의 뭉침이 발생해서 뇌졸중, 저혈압 등의 심혈관 질환을 유발하게 됩니다. 게다가 가지와 오이는 무려 구십오 퍼센트가 수분으로 이루어진 채소인데요. 칼로리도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서 몸의 순환을 돕지요. 특히 여름철 땀이 많이 날 때 이렇게 수분이 많은 채소를 챙겨 드시면 탈수를 막고 체력을 회복시켜 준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과한 이뇨작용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가지만 먹어도 수분이 가득한데 오이까지 함께 먹으면 이뇨작용이 배가 되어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과도한 이뇨작용은 노폐물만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필요 성분까지 제거하고 전해질, 혈압 수치의 이상으로 오히려 부종을 유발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좋은 음식이라도 과유불급, 적절한 섭취를 하시는 것이 제일 중요하답니다. 그럼 우리는 가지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여기서 오이 대신 추천드리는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첫 번째 음식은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가 몸에 좋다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시지요? 그런데 가지와 브로콜리는 정말 기적의 궁합이랍니다. 일본의 암연구소에서 가지와 브로콜리를 함께 섭취했을 때 시너지 효과를 발표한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두 가지 음식을 함께 먹었을 때 무려 팔십이 퍼센트 이상의 암 억제 효과가 있었습니다. 가지 속의 알칼로이드 성분과 식이섬유가 대장암, 유방암, 난소암을 일으키는 동물성 지방을 미리 제거하고 우리의 몸을 암으로부터 지켜주는 것입니다. 또한 가지는 검은색에 가까울 정도로 어두운 보라색을 띠고 있는데요. 이는 안토시아닌 계열의 색소인 나스닌과 히아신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두 색소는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추고 혈관 속에 쌓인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서 대사증후군을 예방하고 뇌졸중과 고혈압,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은 물론 치매 예방 효과까지 훌륭합니다. 이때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인돌과 같은 항암 효과에 뛰어난 성분들과 함께하면 엄청난 시너지를 발휘하게 되는 것이지요. 암과 싸우는 면역 효소들을 활성화시키고 암세포를 만드는 염증 반응을 미리 억제해서 암을 예방해 준답니다. 심지어 브로콜리의 비타민씨는 레몬의 두 배, 감자의 일곱 배나 되는데요. 항산화 효과와 노화 방지까지 챙겨가실 수 있으니 앞으로는 꼭 가지와 브로콜리를 함께 드셔야 합니다. 가지를 브로콜리와 함께 조물조물 무쳐서 가지나물로 드셔도 좋고 참기름 딱 두르시면 소화 흡수율을 크게 높일 수 있으니 꼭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건강에 최악인 가지 음식은 바로 가지를 생으로 드시는 것입니다. 가지의 효능을 잘 살리기 위해서는 먹는 방법이 정말 중요한데요. 가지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이 있어서 생으로 드시면 큰일 납니다. 솔라닌은 싹이 난 감자에 있는 독성으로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생가지에도 있습니다. 이 솔라닌은 복통과 위장장애, 현기증과 같은 중독 현상을 일으키고 심하면 호흡 곤란과 의식장애, 마비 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독성입니다. 그럼 가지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솔라닌은 열을 가하면 파괴되기 때문에 반드시 가열해 드셔야 합니다. 익히면 훨씬 달고 맛있으니 일거양득이지요. 가끔 가지에 알러지 반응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니 꼭 내 건강 상태를 잘 알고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그럼 여기서 꼭 가지와 함께 드셔야 하는 최고의 궁합인 두 번째 음식은 바로 돼지고기입니다. 가지와 돼지고기는 맛과 영양 모든 면에서 최고의 궁합이랍니다. 가지에는 칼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데요. 이 칼륨은 우리 몸속에 과하게 들어있는 나트륨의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춰줍니다. 또한 심장에 직접 작용해서 심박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고혈압의 예방과 관리는 물론 노폐물 배출과 뇌기능 활성화에 최고입니다. 게다가 가지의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주고 좋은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높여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 매우 효과적이지요. 이렇게 뛰어난 효능들이 가득하지만 가지는 영양적으로 단백질과 지방의 함량이 너무 적은데요. 돼지고기와 함께 드시면 영양의 균형을 딱 맞춰준답니다. 가지와 돼지고기를 함께 볶아 드시면 고소함이 살아나고 가지의 리놀레산과 비타민 E의 흡수율을 최고로 끌어올릴 수 있지요. 여기서 집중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 가지의 항산화 성분은 껍질에 제일 많으니 꼭 껍질까지 드셔야 한답니다. 그리고 가지는 너무 굵은 것은 싱거울 수 있으니 통통하고 길이가 짧으면서 윤기가 도는 것으로 요리하시면 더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로 건강에 최악인 가지 음식은 바로 가지 튀김입니다. 튀김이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모두들 잘 알고 계시지요? 그 중에서도 특히 가지는 튀김으로 드시면 좋지 않습니다. 바로 가지가 기름을 너무 잘 흡수하기 때문입니다. 튀김을 할 때에는 바삭바삭하게 하기 위해 식용유, 옥수수유 등의 기름을 사용하는데요. 문제는 이 기름들이 몸에 좋지 않은 오메가육 기름이라는 것입니다. 오메가육 기름을 많이 섭취하면 몸속에서 염증을 유발하고 혈전을 만드는데요. 결국 몸속의 만성염증은 관절염, 암과 같은 자가면역 질환을 유발합니다. 게다가 동맥경화와 심근경색, 고혈압과 같은 심혈관 질환은 물론 뇌졸중과 뇌출혈, 심지어 치매를 유발한다는 것이죠. 가지튀김을 드시게 되면 이 오메가육 기름을 한가득 드시게 되는 것이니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튀김 자체도 문제입니다. 튀김을 할 때에는 가지에 밀가루 옷을 입혀 튀기는데요. 결국 고탄수화물인 밀가루를 고지방인 식물성 기름에 튀기게 되니 열량이 높아지고 단백질이 상대적으로 적은 고나트륨 식이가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물론 트랜스 지방도 생기고 말입니다. 따라서 비만, 대사증후군 등 각종 질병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가지와 함께 먹으면 최고인 마지막 세 번째 식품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방금 기름을 많이 먹으면 가지 튀김을 먹지 말라고 하고 들기름과 먹으라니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어떤 기름인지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추천드린 들기름은 올리브유와 함께 오메가삼 기름의 대표 주자인데요. 하루에 한 스푼씩 챙겨 드시라고 권장해드릴 만큼 정말 좋은 기름입니다. 들기름에는 오메가삼가 듬뿍 함유되어 있어 콜레스테롤 제거와 고혈압 예방에 정말 최고입니다. 또한 뇌 건강에도 좋아 치매 예방을 위해 꼭 챙겨 드셔야 하지요. 가지와 함께 드시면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풍미와 고소한 맛이 일품이니 앞으로는 가지나물 무침을 하실 때에 꼭 들기름과 함께 버무려 보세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가지가 함유하고 있는 폴리페놀은 당분의 섭취를 감소시키고 인슐린 분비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잘 챙겨 드셔야 한답니다. 여름철에 기력이 떨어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요즘 가지가 체력을 보충해줄 뿐만 아니라 가지의 베타카로틴과 레티놀 성분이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해서 식중독을 예방해주는 효과까지 있으니 우리 소중한 구독자님들은 가지 꼭 챙겨 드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가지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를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 볼까요? 가지는 오이가 아니라 브로콜리와 함께 드셔야 해요. 그리고 가지를 절대 생으로 드시지 말고 꼭 돼지고기와 함께 익혀 드셔야 합니다. 또 가지는 튀김으로 드시지 말고 들기름과 올리브유처럼 오메가쓰리 기름에 잘 볶아서 드셔야 해요. 어떠신가요? 몸에 좋은 가지, 좋은 궁합의 음식과 함께 잘 조리해서 드셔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분들께도 많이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서 항상 기도드릴게요. 지금까지 건강한 상식이었습니다. 건강한 상식 구독하시고 일 등으로 건강해지세요. 제 꿈은 구독자분들이 건강해지시는 거랍니다. 감사합니다.